네, 안녕하세요. 천연 소재를 활용하여 항균 그리고 악취를 제거할 수 있는 소재를 개발하고 있는 바른입니다. 여러분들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그리고 캔디나 젤리 모두 즐겨 드시고 계시죠? 모두 주 1회 이상 이러한 간식들을 드실 텐데요. 우리 어렸을 적에 이러한 간식을 먹을 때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저희에게 이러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너 단 거 많이 먹으면 이 썩는다 라고요. 그리고 이 얘기는 실제 우리가 자라나서 우리 아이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게 되면은 음식물에 포함되어 있는 당 성분을 충치나 잇몸병을 유발하는 균들이 먹으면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치아를 공격하게 되면서 충치나 잇몸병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누구나 충치나 잇몸병이 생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없을 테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마다 치약이나 칫솔을 활용하여 양치를 하거나 양치를 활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구강청결제를 활용하여 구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예방적인 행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구강질환 환자 숫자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5년 대비 2019년도에 충치 환자 숫자는 16%나 증가하였고요. 잇몸병 환자의 숫자는 무려 24%나 증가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원인을 당성분을 많이 섭취하는 현대인들의 식습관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야외 활동 중에 구강관리를 잘 하지 못하는 생활습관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야외 활동 중에서도 그리고 음식물을 섭취하면서도 쉽게 구강을 관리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누구나 쉽고 안전하고 간편하게 구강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먹으면 인체에 좀 해가 될 수 있는 화학적인 성분보다는 먹으면 오히려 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연적인 원료를 찾기 시작을 했었고요. 오랜 연구 개발 결과 저희는 화학 성분을 대체할 수 있는 성분을 9가지 식품 추출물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분을 클리닝 타임이라고 명칭하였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클리닝 타임은 기존의 구강 항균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 자일리톨이나 프로폴리스 대비 더 우수하거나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제품이 저희가 출시한 클리닝 타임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사용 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 이 제품은 분말로 되어 있고요. 이 분말을 입안에다 넣고 10초에서 30초 정도 입안에서 머금고 있다가 그냥 삼키면 되는 그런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민트 맛이 납니다. 앞으로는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도 포도 맛이나 딸기 맛 같은 다양한 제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현재 저희는 분말로 제품 개발을 완료하였고요. 이 분말의 제품은 액체로 그리고 고체로 그 반 형태인 반고체로서 변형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재 자체로서의 항균이나 소취 효과도 있지만 다른 원료와 적용했을 때에도 그 고유한 효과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기업들과 현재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협업을 진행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구체적인 예로는 저희가 아이스크림에 저희 원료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아이스크림에 충치 유발균을 적용을 해봤더니 왼쪽 사진처럼 충치 유발균이 매우 활발하게 자라났는데요. 여기에 클리닝 타임을 일정 비율로 혼합했을 때 오른쪽 사진처럼 충치 유발균이 94%나 감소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캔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캔디에 충치 유발균을 적용을 했을 때 왼쪽 사진처럼 충치 유발균이 매우 활발하게 자라났지만 클리닝 타임을 적용을 했을 때 무려 충치 유발균이 98%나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술은 실제 상용화가 되고 있습니다. 구강 항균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와 음료 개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롯데칠성음료와 협업하여 구강 건강 증진 기능이 있는 건강기능식품을 2021년 3월 와디즈를 통해서 처음으로 출시하게 됩니다. 요즘 마스크를 쓰시고 입냄새에 고민이 많으시거나 그리고 간식을 드시고 구강관리를 제대로 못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협업을 통해서 출시하는 저희 제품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구강청결제 시장의 규모는 약 5조 9천억 원이고요. 기능성 식품 시장의 규모는 185조 3천억 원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개인 위생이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러한 시장은 올해 10% 이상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저희는 2020년까지 연구개발 기간을 마치고 2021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장 진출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입냄새나 구강에 굉장히 민감한 시장인 일본 시장에 먼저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도쿄엔즈나 에이온, 로프트 같은 일본의 드럭스토어, 백화점, 약국 1200곳의 입점이 내년부터 시작되며 1월부터는 TV CF 방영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희 제품이 가장 합당하게 합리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공간이 비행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국의 항공사 두 곳과 공급 계약을 체결하여 2023년부터 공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서 2021년 저희는 손익분기점인 매출 5억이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며 2023년에는 매출 80억, 영업이익 20% 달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바른은 식품, 의약, 바이오 출신 연구원들이 모여서 소비자들의 건강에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재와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강 건강 클리닝 타임이 지켜드리겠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